2층 한 번, 가운데 한 번, 오른쪽 한번 이렇게 하세요. 네. 왼쪽부터. 왼쪽. 네. 네. 밝은 표정 부탁드릴게요. 하나, 둘, 셋. 고맙습니다. 2층. 2층은 위대한 각하 영원이할때 어떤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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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, 그런 표현 있잖아요. 그벅차오르게 그 가슴이 슬프지만 벅차오르는. 네. 2층. 하나, 둘, 셋. 감사합니다. 가운데쪽은 어. 처음에 맥가 우먼의 감정이 이입돼서 비스터가 방문하기 전에 그 행복했던 꿈을 그 특별한 날 기념하기 위한 비스터는 전혀 공감할 수 없죠? 맞습니다. 아, 다음데할수 어, 있어요. 아, 할수 있어요? 하나 둘셋자 오른쪽은 오늘 이 해고 행사 이후로 남은 미드나이 엔트러스가 모두 매진돼서 보너스가 입금된 거예요. 그 느낌으로 음. <laughs> 하나, 둘, 셋! 네, 고맙습니다. 이제 자유롭게 한번 쳐다보시고 하나만 딱 찍을게요. 여러분 많이 찍어주시고 자, 마지막 사진 하나, 둘, 셋! 좋네요. 자, 이것으로 오늘 미드나잇 트틀러스 해공 전관 예스 이스와 함께는 해공 전관 행사 그레이 공 데이 이 행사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배우들 너무 고생하셨고 관객분들도 어, 너무 수고하셨고 스태프분도 감사합니다. 우리 상호 사모님 마지막 네. 한 말씀 부탁드릴까요? 인사 한 말씀. 아네 이제 어, 어느새 막 공까지 얼마 안 남았는데요. 무 나이 어, 남은 이제 사월을 우리 보람차게 열심히 저희 같이 힘내서 다 같이 함께 달려보아요. 예. 예 그리고 그동안 이제 날도 많이 풀렸는데 건강 조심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자, 자 유롭게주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. 고맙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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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고하셨습니다. 네. 감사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네.